안녕하세요. 오늘은 루이비통의 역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루이비통은 1854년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창립자 루이비통이 가방 및 여행용 트렁크 제조를 시작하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럽의 변화를 반영하여 새로운 디자인과 기법을 도입했고, 이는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럭셔리 브랜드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창립 초기부터 고품질의 가죽 제품에 대한 철학을 고수하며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루이비통은 혁신적인 제품 라인업으로 유명합니다. 브랜드는 초기에 트렁크에서 시작하여 다양한 액세서리와 패션 아이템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특히 20세기 중반부터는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이며 현대 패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또한 루이비통은 기술적인 혁신에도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새로운 소재와 디자인을 통한 제품 개발은 물론 지속 가능한 패션을 위한 친환경적인 접근을 추구하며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고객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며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은 초창기 프랑스 시장에서 시작하여 점차 전 세계로 시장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20세기 초반에는 미국과 아시아 시장에 진출하며 다양한 문화와 니즈에 맞춘 제품을 출시함으로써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의 성장은 루이비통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였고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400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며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왔습니다. 또한 유명 인사와 모델들을 브랜드 앰배서더로 활용하여 소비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루이비통은 단순한 패션 브랜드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예술가의 협업으로 다양한 한정판 제품을 선보이며 패션과 예술 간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유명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제작된 제품들이 있으며 이들은 시각 예술과 패션을 혼합하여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루이비통의 상징적인 패턴과 디자인은 많은 패션 디자이너 및 브랜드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로 인해 루이비통은 패션 산업 전반에 걸쳐 지속적인 혁신과 영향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은 계속될 것입니다. 앞으로 루이비통은 지속 가능한 패션, 소비자 경험의 혁신, 디지털 전환 등 다양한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변화하는 고객의 니즈에 맞춘 제품 개발과 함께 브랜드의 본질을 유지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루이비통의 브랜드 철학과 전통은 그대로 이어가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글로벌 패션 리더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 루이비통의 역사와 발전 과정은 단순히 브랜드의 연대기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과 미래 지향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9년 국내 매장의 총 매출은 7,846억 원이었지만 2024년에는 1조 4,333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명품업계 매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브랜드 충성도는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